피너클 서동현, 이하이 이도겸. 일 라운드 만나보시죠. 서로 간의 탐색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손 다시 한번 바깥쪽 레그 킥 서동현. 인사이드 레그 킥 이후에 이도겸의 반격. 프론트 킥 던져봤었던 이도겸입니다. 바깥쪽 레그 킥 서동현.
아, 오케이.
사이드 킥을 활용해봤었던 이도겸입니다. 인사이드 레그 킥 서동현.
선수의 왼다리 쪽에 놓고 있는 그 킥 공격들은 나중에 조금 어!
오! 라이트!
어, 크게 걸렸습니다.
라이트! 이도겸의 라이트! 냄새를 맡았어요! 이도겸! 이도겸! 자, 그대로 계속해서 펀치했다! 아, 일단 회복해보는 서동현입니다.
아, 위기 상태를 잘 넘기는 서동현이네요.
네. 아, 다시 한번 펀치 교차! 원투!
어, 지금은 이도겸도 데미지가 있습니다.
응답하는 서동현! 아, 서로 간의 데미지가 있어요! 서동현! 오, 왼손!
어!
왼손! 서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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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속해서 펀치 넣고 있습니다.
자, 바로 그라운드 쪽으로 떨어졌지만 곧바로 일어서는 이도겸.
자, 위기예요, 위기예요.
아, 하지만 데미지가 있습니다.
데미지가 있습니다.
아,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라이트!
자, 서동현이 이도겸을 누르고 잠정 챔피언 자리에 오르네요.
와!
승리 소감 일단 먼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피너클 엠엠에이 소속 서동현입니다. 어, 열심히 준비하고 게으르지 않게 훈련한 만큼 어, 결과는 좋게 나온 것 같고요. 근데 아직 부족한 게 한 대 맞고 다운된 것 때문에 조금 어떻게 맞았는지 한번 돌려보고 싶네요.
그 난타전 상황 기억을 나, 기억나세요?
네, 기억납니다. 어지러웠는데 어, 저희 코치님께서 분명히 난전이 올 거고 한 번은 제가 이제 다운이 될 수도 있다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거기에서 침착하게 그냥 대응하고 제 주먹을 믿어서 그대로 싸움을 걸었습니다.
중간에 약간 정신을 잃었다거나 하진 않았나요?
어, 그러진 않은 것 같고 뭐에 맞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딱 했는데 그냥 살짝 어지러워서 어, 빨리 여기서 극복해야겠다. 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경기를 뒤집었던 펀치는 기억하세요? 어떤 거였습니까?
오른손, 네, 오른손 훅으로 기억합니다.
느낌이 딱 왔나요?
어, 저는 사실 케이오 펀치 느낌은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냥 미트 치는 <laughs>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 이번 경기 얼, 얼마나 좀 준비를 했는지, 어떤 좀 준비를 주력했는지.
음, 이번에는 사실 어떤 기술이나 테크닉보다는 제 코치님께서 이제 피지컬을 좀 훈련을 많이 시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오전에 일어나자마자 복근, 저는 천 개라고 하는데 사실 천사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 항상 복근 운동하고 코어 운동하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고 한, 하루도 한, 어, 게으르지 않게 훈련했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계속 굉장히 좋거든요. 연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어떤 뭐 비결이 있나요?
네.
갑자기 이렇게 딱 실력이 좋아진.
어, 그 전에는 사실 똑똑하게 훈련하거나 이제 싸움 플랜을 경기라기보다는 사실 싸움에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그냥 좀 본능적으로 막 휘두르고, 옛날에 티에프씨에서 최영원 선수전을 보면은 막 제가 그냥 휘두르거든요. <laughs> 그런 싸움보다는 잽 싸움도 해보고 이제 거리 싸움도 해보고 킥 싸움도 해보고 안 되면은 붙어도 보고, 네, 그런 이제 플랜을 많이 짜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다음 계획이 궁금합니다.
어, 사실은 뭐 지금 더블지 잠정 챔피언이 됐지만 바로 저는 알티유 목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알티유 그 서류 전형이 다음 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내일 모레, 네, 그래서 오늘 바로 될 겁니다.
네, 내일 모레인가요? 바로 서류 넣는 거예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분명히 성과가 있고 하니까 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네. 네.
많은 지금 동료들이 와 있어요. 동료들에게 일단 고마움의 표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지금 팀에서는 제가 맏형인데 사실 맏형 노릇을 잘 <laughs> 못하, 못하고 막 <laughs> 막 쓴소리도 좀 하고 제가 하는데 <laughs> 그거는 뭐 제 진심이 아니고 어, 진짜로 아끼는 동생들이고 아, 팀, 팀원들이니까 같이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마음을 가다듬고 팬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항상 발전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뭐 시합 항상 재밌게, 항상 케이오를 노린다고 하진 않습니다. 재미없게 판정으로 이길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 저는 뭐 믿고 보는 서동현이라고 무조건 저는 재밌는 경기가 나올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저는 항상 높은 곳을 바라보고 그 높은 곳으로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는 저희 식구들 그리고 저희 스폰서 어, 대표님들 제가 한 분 한 분 제가 말씀드리진 못하지만 너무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제가 훈련을 열심히 할 수 있고 뭐 다른 일을 제쳐두고 이제 물심양면 도와주셔서 제가 훈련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경호 코치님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 정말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